똑똑한 탄소 제로 바로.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용바시 구독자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용인시 기후대기과의 성지선입니다.
저는 기후대기과 이정미입니다.
조아용과 함께하는 탄소중립송 많이 즐기셨나요? 저희가 이벤트를 진행을 했었는데 너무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신 것 같습니다.
탄소 중립에 대한 여러분의 열정도 많이 많이 느낄 수 있었습니다.
원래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경품을 지급을 해드리려고 했는데 열화와 같은 성원에 힘입어서 이렇게 넘길 수는 없어서 총 3명의 댓글을 저희가 선택을 해서 아이스크림 쿠폰을 추가로 지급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어떤 댓글들이 베스트 댓글로 선정되었는지 한번 보실까요?
자, 보시죠! <laughs> 네, 첫 번째 댓글입니다. 지구를 살리는 일 용바시는 실천하겠습니다. 텀블러, 에코백 생활화한다고 하셨고요. 그 다음에 오늘도 나는 지구를 구했다 라고 <laughs> 써주셨네요. 오늘도 나는 지구를 구했다라는 문구가 저희 마음에 확 와닿았습니다.
두 번째 댓글입니다. 지구를 살리기 위해 가까운 거리는 걷기, 세탁물이 70% 이상일 때 세탁기 돌리기, 그리고 쌀뜨물로 세안하거나 화분에 물주기를 하고 계시던 분을 선정했습니다. 여러 가지 실천들을 많이 하고 계셔서 이런 실천 사례도 많이 적어주셨어요.
네, 그럼 세 번째 댓글입니다. 탄소중립 실천송 너무 귀여워요. 중독성도 있고 저도 동참합니다. 여기 5개의 총 탄소중립 실천 방안을 써주셨는데요. 그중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게 샤워할 때 바닥에 양동이를 놔두고 떨어지는 물을 양동이에 받아서 화장실 청소나 바닥 청소 때 사용하고 있습니다. 라는 댓글이 너무 획기적인 것 같아서 <laughs> 선택했습니다. 우리가 이 영상을 통해서 이벤트를 진행하면서 총 1,000개가 조금 안 되는 댓글이 달렸습니다. 엄청난 관심이었죠. <laughs> 네. 저희가 이번 이벤트를 진행하면서 정말 많은 분들이 실천하고자 하는 의지들을 많이 댓글로 표시해 주셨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또 저희가 알지 못하는 여러 가지 방법들을 통해서 탄소 중립을 실천하고 계시는 분들도 많이 있더라고요. 저희들이 그걸 보면서 많은 것들을 느꼈고, 그리고 저희도 또 이런 실천 방법들을 실천해봐야겠다는 생각들을 했습니다.
저도 정말 몰랐던 정보를 많이 알게 된 게 이번에 좋은 교훈이었던 것 같아요.
기후위기를 막기 위해 우리 모두 같이 실천해 봅시다.